안녕하세요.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비문학 문제집은요, 디딤돌에서 나온 생각독해라는 문제집입니다. 제가 초등할 때 디딤돌 문제집에 대해서 좋게 평가한 기억이 납니다. 제가 또 중등 과정의 문제집을 봤는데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한번 하나하나 보면서 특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생각독해 일, 이, 삼, 사, 오 해서 다섯 과정으로 되어 있어요. 특이한 점이 뭐냐면 주제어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호기심이라는 주제어를 바탕으로 해서 심리학, 그 다음에 역사, 경영, 과학 이런 식으로 각 분야별로 주제와 관련된 지문들이 실려 있습니다. 대주제가 일곱 개가 있고 그 일곱 개 각 해당하는 지문들이 여섯 개씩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읽어봤거든요. 읽어봤는데 사실 큰 연관성은 좀 찾아보기 힘들더라고요. 각 영역에서 이 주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느냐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을 쏟기보다는 그냥 독립된 마흔두 개의 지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디딤돌 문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? 장점이다 단점인데요. 어휘, 구조 이런 게 다 한 개도 없어요. 그냥 딱 지문하고 문제만 있습니다. 문제는 한 지문당 네 개씩 실려 있고요. 그냥 지문, 객관식 문제, 네모나 이렇게 해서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문제집을 볼 때 깔끔해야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. 뭐 이것도 들어가 있고 저것도 들어가 있고 이거보다는 사실 비문학 문제집이니까 비문학과 관련된 문제 형태만 들어있으면 된다. 어, 지문 바로 옆에 뭐 어휘 풀이도 없고 그냥 문제가 딱 있어요. 아이들이 봤을 때 복잡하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풀이에 충실한 그런 문제집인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문제집 한 권을 보면서 여러 가지 효과를 노리고 나는 여기에 나와 있는 어휘도 좀 봤으면 좋겠고, 비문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구조를 좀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야? 문단별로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문제집은 잘 맞지 않아요. 근데 그런 건 다 됐고 나는 딱 읽고 나서 어, 객관식 문제를 잘 풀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나는 이 문제집으로 그런 효과를 누리고 싶어. 그러면 이 문제집이 가장 좋습니다. 정리하면 디딤돌에서 나온 생각독해 문제집 장점! 구성이 깔끔하다. 지문 옆에 바로 객관식 문제 붙어있다. 단점! 그거밖에 없다. <laughs> 전체적인 지문의 구성 아주 다양하게 돼 있어요. 주제도 보면 기본적으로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논술 주제들도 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지문의 길이도 길지 않습니다. 글자가 작지도 않고 읽고 풀기에 적당한 분량이 아닌가 싶습니다. 디딤돌 독해력 생각독해원 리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이었습니다.